안녕하세요, 위원님들 반갑습니다. 위원님들의 소중한 돈과 시간 아껴드리는데 최선을 다하는 대출총리입니다. 오늘의 헤드라인 제 블로그와 함께 보도록 할게요. 안심전환대출 5억 원 돼야 기사 공유, 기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액 9.5% 접수된 안심전환대출 집값 5억으로 대상 확대되나? 주택가격 3억 원 이하 기준에 대상 차주 적었다는 평가. 6일 내일부터 4억 원 기준도 효과 의문, 금융위 단계적 상향 검토. 안심전환대출이 약 보름간의 접수에도 불구하고 신청 금액은 목표액 대비 9.5%에 그쳤다. 오는 6일부터 신청 가능한 주택 가격 기준이 3억 원에서 4억 원으로 상향되지만 은행들은 과거와 달리 부동산 가격의 폭발적인 신청 증가는 어려울 것이란 관측이 내놓고 있다. 이에 따라 시장에서는 정부가 공급 규모 25조 원을 채우기 위해 주택가격 기준을 얼마까지 올릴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5일 오늘이죠. 금융권에 따르면 한국주택금융공사와 6개 은행에 지난달 30일까지 12일 동안 접수된 안심전환대출 신청 금액은 총 2조 3,629억 원, 25,945건이다. 대출 신청액은 전체 안심전환대출 공급 규모의 약 9.45% 수준이다. 안심전환대출은 금리 상승기의 변동금리로 주택담보대출을 받은 대출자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주택금융공사의 3%대 장기 고정금리 정책 모기지로 대환, 갈아타기 해주는 정책금융상품이다. 이번 안심전환대출은 2015년, 19년에 이은 세 번째 시행이다. 앞선 시행에서는 신청자가 많이 몰렸던 만큼 은행들은 접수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곳에 인력을 충원하고 본점에는 서류 심사역을 추가로 배치해 대비했다. 하지만 접수 시작 후 절반 이상의 시간이 흘렀음에도 이런 대비가 무색할 정도로 인기를 끌지 못하고 있다. 업무 지원을 나왔던 한 은행 관계자는 과거 안심전환대출 사례에 비춰 이번에 지원 여력을 확대했지만 조용했다며 대상 차주 기준 설정이 잘못돼 초기 흥행에 실패했다는 표현이 맞을 것이라고 평가했다. 실제 이번 안심전환대출 금리는 3.8%에서 4, 2019년에는 1.9에서 2.2 시행보다 높다. 연소득 기준도 8,500에서 7천만 원으로 강화됐고 접수 가능한 주택 기준도 처음 이주가는 3억 원 이하로, 이후 일주일은 4억 원으로 직접 9억 원보다 더 까다로워졌다.
반 이하로 낮춘 거죠. 신규 취급되는 은행 변동금리 주담대만 놓고 보면 안심전환대출은 상품 경쟁력이 있어 보인다. 지난 4일 주요 은행 변동금리 주담대 금리는 4.5%에서 6.775% 선, 금리 하단 기준으로 0.71포인트 금리가 낮다. 현재 금리, 평균금리 대비해서는 좀 경쟁력이 있어 보인다는 표현이죠. 문제는 변동금리 주담대는 보통 6개월 주기로 금리가 재산정돼 아직까지 시장금리 상승을 체감하지 못하는 차주가 많다는 점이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올해 3월 은행들이 신규 취급한 주담대 평균 금리는 3.84이다. 4월, 5월도 3.9%로 안심전환 대출과 비슷한 수준이다. 여기에 내년 하반기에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더 내리면서 이후 변동금리 주담대 금리는 안심전환대출보다 떨어질 거라고 보는 가계도 적지 않다. 무엇보다 저조한 신청은 코로나로 늘어난 유동성에 집값이 크게 오른 영향이라고 은행에서 설명했다. 한국부동산원은 8월 주택 평균 매매가는 4억 2,418만 원으로 3년 사이 38% 뛰었다. 이 때문에 6일부터 주택가격을 4억 원 기준도 공급을 늘리는데 큰 효과를 못 낼 것이라는 전망이 나온다. 금융권 한 관계자는 직전 두 번 안심전환 대출로 4억 원 이하 주택들은 상당수 정책금융의 효과를 보고 있을 것이라며 2019년 이후 3년간 집을 구매한 차주들은 집값이 더 오르고 금리는 안심전환 대출보다 더 낮은 경우가 많았다. 5억 원부터는 수요가 늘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 한편 금융위는 4억 원 이하 주택 대상 안심전환대출 취급 추이를 살펴보고 단계적 상향을 검토하겠다는 입장이다. 금융위 관계자는 4억 원 이하 주택 대상 신청 접수 진행 후 신청 규모가 25조 원에 미달하면 주택가격을 높여 2단계 접수를 진행할 것. 4억 원 이하 주택 대상 1단계 신청 접수 규모를 감안해 2단계 주택가격별 신청 접수 기간을 별도 공지할 것이라고 밝혔다. 신병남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안심전환대출 시행 15일 정도가 지난 데이터를 두고 현저히 접수 물량이 낮았다고 하는 그런 내용의 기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2015년, 19년 기준에서 너무나 좀 제한들이 많이 좀 줄었던 부분 중에 아쉬웠던 거는 주택 가격이죠. 예전에 9억 원이라고 했었었는데 현재는 3억 원, 4억 원까지 된다고 또 얘기하고 있는데, 최소한 5억 정도는 돼야 혜택을 받는 소비자들이 많지 않을까 하는 그런 내용을 보게 되었습니다. 조금 더 변화된 추이를 같이 또 파악하면서 또 정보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관계되시는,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유심히 보셨다가 조금이라도 이자 좀 줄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잘 보고 또 옳은 선택을 하셔서 조금 더 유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간단히 헤드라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공기가 되게 쌀쌀하죠? 어제 오후부터 시원해지더니 밤부터는 많이 좀 차가워지고 기온이 많이 내려간 듯 합니다. 큰 일교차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며 오늘 하루도 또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원님들 화이팅!